안녕하십니까? 한국미쓰비시전기오토메이션 NC 서비스 그룹 송희율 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mote 포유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Remote 포유는 원격으로 공작기계나 엔씨의 상태를 확인 가능한 remote 서비스 제품입니다. 미쓰비시전기 서비스 센터와 공작기계 제조사의 서비스 센터에서 엔씨의 상태를 감시하고 기계 원격 진단이 가능하여 고장시간 단축에 공헌합니다. NC remote 진단 기능은 당사 엔지니어의 NC 상태를 원격 진단하여 기계 고장시간의 절감에 공헌합니다. 또한 기계 가동 화면, 생산 진척 등 대시보드 기능에 의해 생산 프로세스의 개선, running cost 절감에 공헌합니다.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install하지 않고 일반적인 웹 브라우저에서 접속이 가능하므로 언제 어디서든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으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엔씨의 각 파일을 클라우드상에 정기적으로 백업함으로써 보수 작업의 효율화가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조건을 검출하면 등록된 이메일 주소로 자동 통지도 가능하여 알람 발생, 기계 정지 시에 데이터를 즉시 확인하고 원인을 규명할 수 있습니다. 씨에스브이 파일로 가동 상황 및 알람 이력 등을 다운로드가 가능하므로 고객이 직접 가공 데이터를 자유롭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하여 생산, 보수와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결합하고 최신화된 정보를 어디에서나 사용 가능하여 유용한 서비스를 고객을 위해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Remote 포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